인챈트 헬블레이즈! 간다! 헥! 인챈트 헬블레이즈! 간다! 헥! 나의 승리!
확실히 넌 멜리오다스였군.
나도 당신에 대해 생각났어, 케인 바르자드.
이제야 생각났나?
성기사단에 있을 때 불꽃의 바르자드라 불렸고 늘 갑옷 차림이었잖아.
그랬나? 멜리오다스, 아까 그 말 믿어도 되겠지? 다나폴과 모두를 배신한 게 아니지?
그래.
<laughs> 다행이다. 난 너의 그 한마디가 듣고 싶었다.
바르자드.
임무에서 돌아와 보니 모든 게 사라져 있고 네가 다나폴을 망쳤다는 소문이 바다했어. 하지만 난 그게 거짓이라고 믿고 싶었다.
대체 뭐지?
글쎄.
정말 다행이다. 이렇게 살아서 옛 동지를 만나게 되다니.
저, 저기, 싸움은...
내가 졌네.
오! 케인이 스스로 패배를 인정했다! 준결승 이 조의 승자는 멜리오다프!
괜찮겠어?
아이, 상관없어. 그나저나 물러터진 건 여전하구만. 내 기술을 튕겨낼 수도 있었는데.
그러다가 당신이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.
그 정도로 늙진 않았어. 그럼 이 늙은이는 느긋하게 결승 구경이다.